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그의 삶은 기다림의 연속이었습니다. 75세에 갈대아 우르를 떠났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애굽에서 아내를 빼앗기기도 하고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았지만 하나님은 그 아이가 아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그는 99세, 사라는 89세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소망이 끊어진 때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하나님은 다시 나타나셔서 아들을 약속하셨습니다. 무더운 정오, 아브라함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새 나그네를 맞이합니다. 그는 99세의 노인이었지만 마치 젊은 종처럼 급히 속히 달려가서 손님을 섬겼습니다. 떡을 만들라 하고 송아지를 잡아 직접 준비하며 나무 아래에서 모셔섭니다. 단순한 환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대하듯 최선을 다한 섬김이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2절 말씀처럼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것입니다. 그 섬김 후에 들려온 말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내년 이맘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는 장막 뒤에서 듣고 속으로 웃었습니다. 내가 늙었는데 주인도 늙었는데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인간적인 계산과 이성으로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을 잃고 상황만 바라보며 한숨 짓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까지 아시고 불신을 교정하십니다. 우리의 계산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하나님께는 가능합니다. 예레미야 32장 17절의 고백처럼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아브라함의 마인드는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하나님의 벗으로서의 태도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을 모시듯 사람을 섬겼습니다. 그 믿음의 태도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현실로 이끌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살아야 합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히 여기며 섬기고 불신의 웃음을 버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모시듯 행동해야 합니다. 십자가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셨다. 마태복음 20장 28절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마인드, 곧 하나님의 벗의 마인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닮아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속마음을 아시는 주님 앞에서 여호와께 능치 못하심이 없다는 믿음을 붙들고 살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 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도 놀라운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